JCI라는 거는 그 세계적인 그 의료기관들이 그 기준을 받아서 마치 지금은 국제적인 인증 평가 기관으로 자리매김을 한 그런 JCI 인증입니다. 저희같이 조그만 이런 1차 의료기관에서는 전혀 받지를 않았고, 세계적으로도 그렇게 받은 사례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까다롭고 1차 의료기관으로서 시도를 할 만한 그런 엄두를 내지 못했던 거죠. 정말 우리같이 조그만 병원에서도 성공을 한다면 다른 병원들도 용기를 얻어서 할 수 있고, 그러면 그 JCI 기준에 맞는 병원들이 많이 나오면 우리나라의 병원 수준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으로 시작을 하게 됐죠. 치아를 움직이게 되면은 원래 상태로 회복하려는, 재발되려는 경향이 누구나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치를 제거하고서 그냥 놔두면 원래 상태로 돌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환자들, 대부분의 환자들에서는 유지장치라는 거를 꼭 착용을 해야 됩니다. 돌아가더라도 약간 미미한 상태로 돌아가는 거지, 원래 처음 상태보다는 훨씬 개선된 상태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치료가 가능하죠. 초등학교 3학년 때까지만 해도 제가 정말 글씨를 잘 못 썼어요. 악필이었어요. 그 당시 어느 정도 악필이었냐면 선생님께서 참다 참다 한번 부르셨어요. 부르시고, 자, 너가 숙제를 해왔는데 네가 한번 읽어봐라. 근데 제가 그걸 못 읽었어요. <laughs> 제가 쓴 글씨를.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 제가 뭐 남보다 특별히 머리가 좋거나 이렇다고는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어렸을 때 과연 내가 무엇이 되면 좋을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일찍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중학교 때 저는 이제 치과 의사를 꿈꾸기 시작했었거든요. 그때 가졌던 꿈을 어떻게 보면 이뤘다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나름대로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결혼은 93년도에 결혼을 했고요. 집사람이 같은 교정과 의사예요. 네. 그리고 동기 동창이고, 인턴 레지던트 시간이 뭐 모든 과가 다 그렇겠지만 굉장히 인생에 있어서 힘든 시기거든요. 가장 힘들 때 같이 도와가면서 수련 과정을 겪다 보니까 이제 새로운 그 감정이 생기고, 그래서 그때 이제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과에서는 과장님도 그렇고 난리가 나셨죠. 한창 공부해야 되는 레지던트가 그것도 둘이서 결혼을 한다니까 일단 진료에 차질이 생길 거다라는 그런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수를 낸 게, 그러면 저희들이 그 추석 연휴 때 결혼을 하겠습니다. 진료 시간 전혀 지장 없이. 그리고 그 신혼여행도 하루 날 잡아서 그 주말에 제주도에만 <laughs> 잠깐 갔다 오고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허락을 맡았어요. 단 조건은 아기는 나가서 갖는 <laughs> 조건으로. 제가 하는 일을 다 알기 때문에 제가 어떤 것들이 힘들어하고 어떤 것 때문에 기뻐하는 건지를 알기 때문에 같이 감정을 공유할 수 있어서 그런 점에 있어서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소홀히 할 수밖에 없는 가정 일을 또 그 병원 일뿐만 아니라 가정 일까지도 잘 풀어나가고 아이들도 잘 보살피고 하는 것들이 참 좋죠. 저는 실력 있는 의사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물론 착한 의사도 중요하지만 착한 거는 자기 개인적인 문제로 끝나거든요. 근데 실력 있는 사람이 되지 않으면, 제가 실력을 갖추지 못하면 제가 진료를 하는 환자분에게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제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거는. 그리고 저희처럼 사람의 몸을 다루는 그런 의료인으로서는 제가 가진 실력을 충분히 발휘를 해서 그 환자분들의 상태를 개선을 시켜줘야 되는 의무가 있기 때문에, 예, 아줌마. <laughs> 다른 사람들이 저하고 얘기하는 게 조금 편하다고들 하세요. 그래서 마치 아줌마들끼리 수다를 떨면서 스트레스를 풀듯이 저랑 같이 얘기를 하면 좀 이렇게 편한 느낌을 받는다고 해서 제 별명이 아줌마가 됐습니다, 요새. <laughs> 교정 환자는 상당히 장기적으로 치료를 해야 되고 또 장기적으로 유지가 잘 되고 있는지를 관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잠깐 일시적으로 1, 2주 만에 진료 끝내고 안 보는 그런 사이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관계를 굉장히 중요시 생각합니다. 환자의 관계. 일단 처음에 시작하게 된 건 저희 아이 때문에 아이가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우연히 아이스하키를 소개를 받게 되고 아이한테 아이스하키를 시켜봤는데 너무 좋아하고, 근데 이제 성인팀이 있다는 거를 알게 됐고, 성인팀 아빠들이 또 대부분 아이스하키 하는 아이들의 아빠였어요. 그러면서 저한테도 한번 해봐라. 운동을 하고 나서 좋아진 점은 역시 저도 이제 좀 건강하게 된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이하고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어떤 연결고리가 생겼다는 거죠.